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꿀 주름 개선 팩을 소개해드릴게요. 꿀 하나만으로도 충분하지만 특별한 재료들을 더하면 주름이 쫙쫙 펴지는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5가지 레시피 모두 공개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꿀 달걀 흰자 팩. 첫 번째는 달걀 흰자 팩. 재료 꿀 1큰술, 달걀 흰자 1개. 효과. 달걀 흰자의 단백질이 피부를 일시적으로 타이트하게 만들어 주름 완화. 알부민 성분이 모공을 조여주고 피부 결 개선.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로 V라인 연출. 주의사항. 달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피해주세요. 팩이 마를 때까지 얼굴 근육을 움직이지 마세요. 2. 꿀 아보카도 팩. 두 번째는 아보카도 팩이에요. 재료 꿀 1큰술, 으깬 아보카도 2분의 1개. 효과. 아보카도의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피부 노화를 방지해요. 오메가3 지방산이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깊은 보습을 제공. 올레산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 탄력 개선. 만드는 법. 아보카도를 포크로 으깬 후 꿀과 섞어주세요. 얼굴에 발라주고 15분에서 20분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3. 꿀 바나나 팩. 세 번째는 바나나 팩입니다. 재료 꿀 1큰술, 으깬 바나나 2분의 1개. 효과. 바나나의 칼륨이 피부세포 재생을 촉진. 비타민 A와 C가 콜라겐 생성을 도와 주름 개선. 천연 효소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 팁. 잘 익은 바나나를 사용하면 더 부드럽고 영양분이 풍부해요. 4. 꿀 오트밀 팩. 네 번째는 오트밀 팩. 재료 꿀 1큰술, 오트밀 가루 1큰술, 오트밀을 믹서에 갈아주세요. 효과. 오트밀의 베타글루칸이 피부 보습막 형성. 천연 사포닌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 아연과 철분이 피부 재생 촉진. 사용법. 원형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발라주세요. 각질 제거 효과가 뛰어나요. 5. 꿀 요거트 팩. 마지막은 요거트 팩. 재료 꿀 1큰술, 플레인 요거트 1큰술. 효과. 요거트의 젖산이 각질을 자연스럽게 제거. 프로바이오틱스가 피부 마이크로바이옴 개선. 단백질이 피부 탄력 증진. 주의사항. 반드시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하세요. 당분이 들어간 요거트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사용법 및 주의사항. 공통 사용법. 깨끗이 세안한 후 사용. 눈가와 입가는 피해서 발라주세요. 15분에서 20분 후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기. 주 2에서 3회 사용 권장. 중요한 주의사항. 처음 사용 전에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주세요. 알레르기 반응이 있으면 즉시 중단. 임산부나 민감성 피부는 전문의 상담 후 사용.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꿀 주름 개선 팩 5가지 소개해드렸어요. 꾸준히 사용하시면 분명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팩이 가장 관심 있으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